세상의 모든 축구 이야기 풋볼살롱입니다. 오늘은 축구 프로토 승부식 70차에서 나온 풋볼살롱 구매 픽 적중 내역과 더불어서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의 다양한 적중 내역을 소개해드리고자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이번 축구 프로토 승부식 70회차 같은 경우에는 월드컵 예선 A매치 경기들이 다수 들어왔습니다. A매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변수가 많고 정보 취합에 있어서 리그 경기보다 애로사항이 많기 때문에 이변 결과가 속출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풋볼살롱이 주말간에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던 여러가지 자료와 분석 그리고 구매 픽들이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와서 이 기쁜 마음이 있습니다. 또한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활동을 하시는 제야의 고수분들 역시 굉장히 많은 고배당에 적중이 되셔서 기쁜 마음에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적중픽 내용은 풋볼살롱이 어젯밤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분석 코멘트와 더불어서 공유를 드렸던 6폴더짜리 적중픽 내역입니다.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의 경기가 취소가 돼서 적중특례 1.0배 처리가 됐기 때문에 최초 28.4배당보다는 배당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6경기 다폴더 조합이 적중이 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풋볼살롱의 배팅 스타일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폴더 고배당을 추구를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풋볼살롱이 매 회차마다 본전픽, 복구픽 개념으로 저배당 픽도 찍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본전픽 같은 경우에도 세 폴더로 조금은 저배당 안정적인 확신픽 위주로 공유를 드렸고 5.3배당에 적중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세 폴더 조합픽 역시 3.6배당 조금은 저배당이긴 해도 이 본전픽, 복구픽 개념으로 소개를 드렸고 많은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서 탑승을 하셔서 적중의 기쁨을 누리셨습니다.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에는 풋볼살롱뿐만 아니라 풋볼살롱보다도 내공이 상당하신 제야의 고수분들께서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 제야의 고수분들께서 승무패나 프로토 관련 다양한 정보와 분석을 올려주신 것을 넘어서 직접 구매를 하신 프로토 조합픽도 공유를 해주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왼쪽 무자비 네폴더 조합 역시 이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분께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공유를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참고를 해서 적중의 기쁨을 누리셨습니다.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경기가 취소가 돼서 배당이 줄어든 것은 아쉽지만 최초 배당 96.8배라는 굉장히 고배당 픽을 공유를 해 주셨습니다. 또한 오른쪽 같은 경우에도 이 무자비 세폴더 조합이었는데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경기가 취소가 된 것은 아쉽지만 최초 배당 31.3배당이 적중이 돼서 이 많은 분들께서 구매 픽을 공유를 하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픽 역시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분께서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먼저 공유를 드리고 실제 적중까지 되신 픽입니다. 52.6배당의 고배당 픽이었고 많은 분들께서 참고를 하셔서 적중의 기쁨을 누리셨습니다. 이처럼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께서 자발적으로 다양한 정보를 공유를 해주고 계시고 직접 구매를 하신 프로토픽과 승무패 픽을 자발적으로 공유를 하시는 문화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프로토라는 것이 항상 적중픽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적중보다는 낙첨이 굉장히 많고 특히 풋볼살롱의 베팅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4폴더 이상의 고배당을 추구를 하기 때문에 한폴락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멤버십을 가입을 해주시고 이 멤버십을 연장을 해주시는 이유는 제가 다짜고짜 픽만 드리는 것은 아니고 승무패 현미경 분석처럼 주요 경기들은 프로토 경기를 골라서 이렇게 분석 코멘트까지 곁들여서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승무패 현미경 분석만큼은 상세하게는 다뤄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주요 경기들, 특히 이변이 나올 것 같은 경기들을 골라서 이렇게 분석 코멘트까지 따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적중픽을 드리지 못하더라도 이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자신들이 직접 조합을 해서 고배당에 적중이 되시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1394배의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이 분석 코멘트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았던 경기들을 직접 조합을 하셔서 굉장히 높은 배당의 적중픽을 만들어 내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41.8배당의 고배당 적중픽 내역 역시 풋볼살롱이 일부 말씀을 드렸던 분석 코멘트를 참고를 하셔서 이 나만의 픽을 만드셔서 고배당에 적중이 된 케이스입니다. 적중 내역들 역시 이번 프로토 승부식 70회차에서 A매치 경기와 K리그 경기들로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이 직접 조합을 해서 구매를 하신 뒤에 적중이 되신 고배당 내역들입니다. 풋볼살롱이 앞서 보여드린 분석 코멘트를 바탕으로 자신들만의 조합픽을 구성을 하셔서 고배당에 적중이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조합픽 역시 A매치 경기들로 이루어져 있고 87.8배당이라는 고배당에 적중이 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픽 역시 A매치 4경기로 87.5배당이라는 고배당에 적중이 되신 케이스이고, 지금 보시는 것도 미국 축구까지 곁들여서 48.8배당이라는 나쁘지 않은 배당에 적중이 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경기 역시 K리그2 경기와 앞서 보여드린 분석 코멘트를 바탕으로 산프이로와 비셀고베 J리그 경기까지 곁들여서 93.6배당이라는 고배당에 적중이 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354배짜리 적중픽 같은 경우에는 가시마 나고야 경기는 풋볼살롱이 따로 코멘트를 드리지 않았는데 이 직접 분석을 하셔서 나고야의 승리 역배당까지 잡아내시면서 이렇게 고배당에 적중이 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시면 풋볼살롱이 매 회차마다 프로토에서 구매를 하는 조합픽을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풋볼살롱이 살롱 코멘트를 직접 작성을 해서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풋볼살롱에게 한 달에 커피 한 잔 정도를 후원해 주신다는 생각으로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해 주시면 축구 승무패뿐만 아니라 프로토 관련해서도 다양한 혜택을 제공을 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끝으로 다가오는 축구토토 승무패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풋볼살롱은 현미경 분석에 있어서 스페인 라리가 쪽의 정보를 면밀하게 취합을 해서 살롱 가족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현미경 분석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